참 좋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예배로, 기도로, 말씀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저번에 어른 성경학교 부목사님들이 먼저 명칭을 정해져 왔어요. 원래 어른 성경학교라고 정해온 게 아니라 어른이 성경학교라고 정해왔어요. 이게 와 닿으세요? 그래서 어른이 제 입에 잘 붙지 않아서 어른 성경학교 때 곶자왈 숲에 갔는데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랑 숲 한 바퀴를 해설을 들으면서 잘 돌고 있었는데 제가 잠깐 샛길로 빠졌어요. 왜냐하면 나무를 기어 올라가는 조그마한 애벌레를 봤어요. 그냥 별거 아니라고 그냥 탁 나몰라라 할 수 있었는데 애벌레가 나무를 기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뚝 떨어졌어요. 그러면 다시 안 올라갈 줄 알았는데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를 몇 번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지까지 올라가는데 계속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떨어졌다가 올라가고, 떨어졌다가 다시 포기하지 않고 올라가고, 떨어졌다가 다시 포기하지 않고 결국 나무까지 올라가는 애벌레가 얼마나 기특해 보이든지 저도 모르게 응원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요 그렇게 갔다 온 다음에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아, 내가 그 미물을 응원하듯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를 응원하시겠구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또 올라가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잘한다 잘한다 힘내라 힘내라 응원하시겠구나. 여러분, 그런 응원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43편은요, 사실 학자들이 말하기를 앞에 있는 42편과 하나의 시편으로 봅니다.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우선 내용이 연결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구조적으로도요, 앞에 탄식, 그리고 뒤에 후렴, 탄식, 후렴, 이렇게 구조적으로도 동일하게 반복되고 있어요. 게다가 결정적인 증거가 하나 더 있는데 42편 마지막 구절 한번 보시겠어요? 11절, 그리고 오늘 43편의 마지막 절 5절, 여러분 중에 어떤 거 보셔도 상관없는데 두 개를 한번 비교해서 보세요. 제가 한번 마지막 구분부만 읽어드릴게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은 어디 보셨어요? 42편 보셨어요? 43편 보셨어요?
보다시피 똑같습니다. 그래서요, 42편, 43편은 하나의 시로 나눠지고, 굳이 따지자면 42편은 11행으로 되어 있는데 1년과 2년에 해당되고 43편은 마지막 3년에 해당된다고 시편의 기자들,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요, 42편의 표제어를 보면 42편은 고라 자손의 시라고 쓰여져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43편도 고라 자손이 쓴 거예요. 여러분, 고라 자손이 썼다라는 게 사실 저는 되게 큰 은혜로 다가옵니다. 여러분, 고라의 시가 시편 150편 중에 몇 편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 나올 때마다 한번 제 이야기를 기억하시고 꼭 은혜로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고라라는 사람은 민수기 16장에 등장합니다. 근데 고라는요, 레위 족속으로 모세와 사촌, 친인척, 아주 가까운 사이였나 봐요. 그런데 그렇게 가깝고 믿어야 하는 사람이요, 고라가 글쎄 하나님이 세우신 민족의 지도자 모세를 반역을 일으킵니다. 믿었던 사람이요. 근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너만 리더야? 너만 레위 족속이야? 나도 레위 족속이고 나도 리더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자그만치 250명에 달하는 다른 지도자를 선동해가지고요, 반란을 일으켜서요. 이거 큰 노한 일이잖아요. 결과가 어떻게 됐냐? 하나님은 고라의 반역에 분노하셔서요, 땅을 가르셨어요. 멀쩡한 땅을 가르셨어요. 지진이 난 거예요. 그리고 고라와 고라의 가족들, 자손들이, 족속들이 거반 다 죽습니다. 정말 한자 성어처럼 멸문지족, 정말 싹 없애고요, 아주 소수만 남겨졌어요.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을 고라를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망한 다음에 남겨진 고라 자손, 얼마나 안타까운 삶을 살아야 하겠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세와 같은 레위 족속이니 성전에서 일을 하는데요, 가장 허드렛 일만 하는 거예요. 남들이 하지 않는 문지기, 집 나르는 일, 심부름, 허드렛 일, 아주 남들이 하지 않는 일들, 빛도 없는 일들을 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고라 자손, 고라 아니고 고라 자손이잖아요. 할아버지의, 아버지의 죄 때문에 그런 취급을 당한다. 저는요, 반골 기질이 생길 것 같아요.
근데 고라는 그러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성전의 아주 작은 일들을 충실하게 감사함으로 감당합니다. 근데 그게 놀라운 건 마치 떨어졌던 애벌레가 다시 힘을 다하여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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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을 제가 응원했듯, 여러분의 삶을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삶을 하나님이 응원하시듯 고라의 작은 일을 하나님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 죄진 사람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것을 하나님이 응원하셔가지고요, 그가 인정받지 그 못한 일을 충성을 다해 감사함으로 감당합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세요. 그리고 고라 자손의 지위를 복권시켜 주시는데, 이 다윗 왕 때에는 고라가 어떤 사람이 됐냐? 예배당의 악장이 되기도 하고요, 예배의 리더가 되기도 해서요, 시편에 이렇게 고라의 시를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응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고 내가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기뻐하시면서 회복시켜 주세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시편 150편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시가 뭔지 아세요? 어떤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하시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저는 전적으로 동의해서 여러분에게도 전하는 거예요. 복음성가로 제일 많이 만들어진 시가 제일 인기 있는 시래요. 동의되세요? 그래서 1등은 어디냐? 43편이 아니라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마 여러분 다 좋아하시는 시편일 거예요. 그리고 제일 그 다음으로 2등이 어디냐? 42편과 43편의 시예요. 지난 금요일에 나눴던 42편, 43편, 그 가장 사랑받는 시편이 42편, 43편이라는 것, 저는 그게 되게 은혜가 됐어요. 여러분, 제가 다른 많은 곶자왈 숲 속에서 그 작은 미물에 눈을 빼앗기고 응원했듯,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영적이 회복되는 건, 실패했던 인생이 다시금 하나님으로 인해서 회복되는 건요, 기도하면서 복권되고 회복으로 다시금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이고 힘이고 능력인 거 아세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작은 것들이 회복되는 이야기, 이겨내는 이야기, 극복하는 이야기, 장애를 무릅쓰고 이겨내는 이야기, 어려움을 뚫고 이겨내는 이야기를 보면요, 그게 그 사람의 인생에는 어려움일지 모르겠지만 힘이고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그런 얘기를 제게 하시는 걸 많이 들었어요. 목사님, 나는 목사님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요, 그분이 뭐라고 하시냐면, 목사님, 목사님 유학생활 얘기해 주시는 게 너무 좋고요, 목사님, 목사님 고생하셨던 이야기 하시는 게 너무 좋아요 이래요. 저는 힘들었다니까요. 그런데 그 어려움을요, 나 혼자 그저 털털대고 쯔쯔대고 투덜대면서 지낸 게 아니라, 포기하면서 지낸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제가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릴 때마다 함께 쓰러지고 기도하면서 이겨냈을 때요, 그게 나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히스토리, 하나님의 이야기 삼아주시고 그게 제 강점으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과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영적 침체를 간증으로 바꿔주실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세요. 오늘 여러분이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귀 기울이시고 함께 울어주시고 어깨를 토닥이면서 힘주시는 분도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 은혜 아니에요. 마틴 로이드 존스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제가 그분 책을 너무 좋아해서 아마 한 권도 빼놓지 않고 다 읽었던 것 같아요. 몇 번씩 읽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마틴 로이드 존스라는 목사님이 책 제목이 영적 침체라는 책이 있어요. 제목이 아주 멋있지 않아요? Spiritual Depression 이렇게 해서 나와요. 근데 부제가 뭐라고 쓰여 있냐면 원래 이름이 진단과 처방이래요. 특별하죠. 왜냐? 마틴 로이드 존스는 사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유는 외과 의사셨어요. 의사셨다가 목사님을 하세요. 물론 저는 의사 생활을 하지 않으면 의대 다니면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 보면요, 제가 막 투영이 돼서 너무너무 좋고요, 설교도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오늘 시편 42편 43편이 인기 있는 이유가 이렇게 두 가지 회복, 정말 의사의 처방처럼 회복의 처방을 내리고 있는데요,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간이 조금 지났지만 제가 짧게 이야기해요. 하나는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담아놓지 아니하고, 담아놓지 않고 혼자 삭히지 않고 오늘 시편 기자 고라는 다 하나님께 쏟아붓대요. 이게 회복의 처방전이래요. 여러분 아멘이세요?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여러분 안을 복된 것으로 하나님이 채우실 줄 믿습니다. 쏟아내세요. 쏟아내세요.
그리고 두 번째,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다음에 거기서 끝나지 않고요, 마지막 후렴구, 아까 전에 읽었던 부분, 우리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읽은 5절 말씀 지금 뭐 하고 있는 줄 알아요? 자기가 자기한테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들은 다음에, 은혜를 받은 다음에요, 은혜 감동으로 끝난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해요. 내 영혼아 들어라. 내가 어찌하여 지금 낙심하냐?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한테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기가 자기한테 설교할 수 있는 인생, 그게 회복의 두 번째 키워드라고요. 엄청 좋은 거 배워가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쏟아부으십시다. 주님이 들으시고 복으로 채워주실 거고요. 오늘 받은 은혜 가지고, 그 말씀 가지고 그냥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에, 지쳐있는 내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하고 설교하십시오. 그러면 그 말씀대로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고 역사를 이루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우리 제주중앙의 모든 권속 가운데 넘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